나는 그림을 그릴 수 없어 라는 음성이 마음속에서 들리거든 반드시 그림을 그려보아야 한다. 그때라야 그 소리는 잠잠해질 것이다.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전에 실력이 좀 미진한 시절이 누구나 있잖아요.
네.
근데 그때 본인 실력에 자괴감이 들면서도 이럴 때는 일단 그냥 하는, 하는 게 답인지.
진짜 많이 힘들었나 보다. 그래서
<laughs> 네.
<laughs> 포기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괴롭고, 저는 이제 영어 강사로서 그런 자괴감들, 내가 이게 하는 게 맞나라는 순간들을 늘 찾아왔던 것 같아요. 저희 큰 누나가 제가 영어 강사 되기 전에 어디서 초등학생 과외를 가지고 민호야 네가 초등학생들 다섯 명 과외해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엄청 걱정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진짜 얘네들 가르칠 실력이 될까? 혹시나 내가 얘네들 가르쳤다가 얘네들한테 피해주면 어떡하지? 얘네들 어렸을 때 영어 잘 배워야 되는데? 이런 걸로 고민들을 했던 시간들이 있는데, 큰 누나가 해줬던 말이, 아, 네가 할만하니까 누군가 너한테 맡긴 거야. 그게 누가 됐든, 그게 과외를 맡긴 누나가 됐든, 누나한테 나를 소개해달라고 했던 그 어머니가 됐든, 아니면 세상이 되었든. 그리고 저는 그것도 확신할 수 있는 게, 만약 해보고 아니잖아요? 그럼 아니면은 바로 세상이 어차피 간방에 끊어. 예를 들어 그냥 여행 갈 건데 어떤 버스에 탔는데 버스 운전기사 아저씨가 막 계속 운전 끼익끼익 하면서 막 사고 날 것 같이 하면 그 버스에서 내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은 준비가 안 된 사람한테 뭔가를 맡기게 될 확률도 되게 떨어지는 데다가 준비가 안 됐으면 <laughs> 시작하자마자 끝날 확률도 꽤 많, 많아요.
어,
근데 학교에서 준비한 것들이 한번 해보라고 인정을 해준 거죠. 계속 이게 이어져 오고 있고, 저라는 사람도 지금 보면서 아, 이 친구들이 그래도 멋지게 하고 있다라고 인정하고 있고, 그래서 만약 시간을 돌린다면 저도 그 당시에 내가 이걸 할 자격이 되는가라고 되돌아볼 시간에 오히려 더 이 주어진 기회를 어떻게 잘 활용할까를 고민하는 게 더 맞는 게 아닐까.
어,
지금도 힘들어서 그런 생각도 했겠지만 역시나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한테도 의견을 물어보기도 하고 자기들끼리도 고민도 하고, 이게 성장하는 증거지 누구도 확신을 갖고 해나가는 사람 없어요. 저희 영어학원의 영어 가르쳐 선생님들 몇 년을 했는데도 늘 고민해요. 내가 이거 하는 일이 맞는지.
어,
만약에 나는 이 일이 맞아라고 얘기하는 사람이라면은 오히려 그 사람이 의심받을 <laughs> 조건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물론 저도 제 일에 있어서 자부심도 있고 하지만은 그 의구심이 훨씬 더 컸던 순간들이 많았고, 그 의구심이 하나씩 해결되면서 자부심으로 바뀌는 거지, 처음부터 확신을 갖고, 특히나 지금 인생에 있어서 그 시기가 제일 의구심이 많을 시기라서 바다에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제일 춥다고. 근데 좀 놀다 보면 안 추워. 부산에 있으니까 해운대 같은 데 가면 처음에 들어가면 아무리 여름이라도 춥단 말이에요. 근데 놀다 보면 하나도 안 추워지는 순간이 있지. 뭐 한여름이야 괜찮겠지만 조금 추울 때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제일 추울 때라서 그런 거예요. 물에 처음 들어가. 근데 그 춥다고 나와버리면 물놀이 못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추운 거 잘 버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역시 영어 할 때도 그 추운 순간들이 있었고, 큰 무대에 처음 섰는데 사람들이 저 뒤에서부터 천 명인데 막 뒤에서부터 잠들더라고요. 이렇게 뒤에서부터 도미노처럼 쓰러지는데, 와, 내가 이 일을 하는 게 맞나 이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천 명이고 이천 명이고 삼천 명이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그 순간들이 있는 거라서 힘든 건 사실이겠지만 혹시라도 사랑하는 일이라면은, 좋아하는 일이라면은 그 힘든 거에 대가는 나중에 얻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컨텐츠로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